안녕하세요. 심플한 관심종목 TV입니다. 오늘 이제 영상 매매했던 녀석들 하나씩 제작을 하려고 하는데, 일단은 테슬라, 제가 오늘 아침 브리핑에서 2차전지 쪽, 그리고 수소차, 그 다음에 뭐 이제 보안 관련주, 치료제 관련주, 조선중공업 이쪽이 일단 셀 것 같다 말씀을 드린 브리핑입니다. 근데 오늘 강하게 움직였던 애들이 결국엔 치료제가 시장을 다 잡아먹었죠. 근데 개인적으로 이제 아침에 2차전지랑 보안 관련주, 수소차도 조금씩 빠르게 매매를 하긴 했어요. 그래서 이쪽 먼저 보여드리고, 그 다음 영상에서는 이제 저는 오늘 부광약품으로 좀 크게 챙겼습니다. 어느 정도 상당히 괜찮게 단타 계좌 치고서는 비중도 한 3, 4천 실어가지고 좀 괜찮게 수익을 냈는데 이쪽도 보여드릴게요. 일단 이번 영상에서는 2차전지, 수소차, 보안 관련주 매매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뭐 개인적인 기준에 의해서 매매를 한 거라 뭐 좀 마음에 안 드실 수도 있어요. 이건 뭐 그거는 그냥 조금 양해해 주시면 좋겠고, 자, 일단 어제 제가 2차 전지 관련주에서는 일단은 개인적으로 대장은 에코프로를 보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서 수소는 한화가 이제 니콜라 관련으로 이제 좀 시세를 줄 것 같았는데 아침부터 갭이 너무 컸죠. 그래서 한화는 오늘 뭐 이런 식으로 했다가 진짜 짧게 매매만 하고 뭐 종배를 하긴 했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이거는 한 500 정도 샀던 것 같은데, 예. 재미로 갔다가 그냥 500 정도, 새벽에 니콜라 시세가 좀 좋게 나오면은 얘가 또 갭이 뜨겠죠. 그래서 이렇게 매매를 했고, 한화는 사실 의미는 없어요. 그냥 비슷한 자리, 제가 자주 설명드리는 그런 자리에서만 했습니다. 이거 아침에 일단 개인적으로 재료가 좀 좋아 보이긴 했어요. 그래가지고 높은 자리에서도 그냥 손절 잡고 금액을 크게는 안 했습니다. 이 자리에선. 이 넘어가려고 하길래 매수를 해가지고 뭐 1, 2%? 이거 엄청 퍼센테이지 거의 본절 처리했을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도 뭐 그냥 그렇고, 그 다음에 종배했습니다. 한마디로 한화에서 오늘 수익은 못 땡겼고, 그 다음에 수소 애들은 일단 일진다이아가 좀 세게 움직였었어요. 오늘 기간계를 보세요. 이거 저는 매매를 못했는데 이렇게 보시면은 제 관종 밑에 쪽에 있죠. 이러면은 MTS에서는 좀 밑으로 내려가 있어서 안 보여요. 그래가지고 못 보고 매매를 못했습니다. 근데 일진다이아가 이제 오늘 아침에 보니까, 아니, 장 마감하고 집 와서 보니까 괜찮네요. 자리가. <laughs> 괜찮았어요, 흐름이. 왜냐면 어제 고점 만든 곳 위에서 시작하고 깨고 내려왔지만 여기서 다시 돌파하는 자리, 이런 자리에선 전 돌파 좀 좋아하거든요, 매매할 때. 네, 오늘 그리고 기간이 상당히 사준 점, 이거 좀 지속적으로 보긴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일단 코스피 종목이라 조금 개인적으로 아쉬워합니다. 풍국주정도 뭐 갭 뜨고서 내려왔고, 왜냐면은 오늘 한화가 수소 대장이었는데 얘는 너무 크게 떴어요, 갭을. 그러다 보니까 20% 이 상태에서 이러면은 수소 섹터를 이끌려면 얘가 바로 상한가를 닫아버려야 되는데 상을 못 가고서 흐지부지 하니까 얘가 흘러내리고 그에 따라서 수소 섹터들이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수소 섹터는 제가 매매를 못했고, 2차 전지 같은 경우 에코프로를 일단 제가 수급 추세랑 차트 모습 같은 것 때문에 저는 대장이라고 본다고 했죠. 오늘 결과적으로는 에코프로 말고서 다른 놈이 더 좋게 갔었는데 2차 전지에서 잠시만요. 아, 상아프론테크. 얘가 오늘은 일단 2차 전지 그 전기차 쪽에선 대장으로 갔는데 저는 얘는 매매를 못했어요. 얘 했나? 매매 안 한 것 같은데. 예, 얘는 매매 못했고 에코프로만 했습니다. 에코프로만 시가부터 따라잡고 갭 뜨고 따라잡고. 근데 이제 따라잡은 이유에 대해서 얘가 뭐 폭을 크게 먹은 건 아니에요. 근데 일단 테슬라가 7% 상승, 거기다가 신고가 위치, 이것 때문에 전기차 좋겠구나. 그리고 이 종목은 전기차 섹터는 아직도 수급 스윙으로는 좀 나쁘진 않아 보여요, 개인적으로는. 에코프로비엠 같은 경우는 오늘 조금 외국인이 살짝 팔긴 했는데 아직 수급이 이탈이 크지도 않고, 여하튼 에코프로를 매매 시가부터 이제 매수를 했던 이유는, 자, 시가부터 매수를 땡긴 이유는 지금 시가 32,850원이죠. 32,850원. 그런데 어제 제가 이 녀석 설명을 아침 브리핑에서도 드렸었나? 어제 브리핑 아니면은 아침 브리핑 둘 중에 드렸을 텐데, 예, 저점은 높이면서 거래량은 줄고 어제는 양매수, 그러면서 수급이 최근에 들어온 거 대비해서 이탈이 크지 않았다. 근데 전기차 2차 전지에 지금 전세계 글로벌 대장인 테슬라가 신고가, 그러면서 7% 상승 마감, 재료 측면에서. 그렇기 때문에 2차 전지 최근에 얘가 제일 좋아 보였으니까 대장주 역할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차트 모습도 그렇고 좋아 보였어요. 그러면서 갭이 이 아예 고점을 위에서 시작을 한 거죠. 이 이틀 동안 고점 위에서 시작을 했어요. 그렇다고 갭폭이 크냐? 5% 뜬 것도 아니에요. 2.6%. 제가 보통 한 3에서 5% 정도까지는 손절 잡고 할만하다고 설명을 드리죠. 손절을 대신 꼭 하시긴 해야 되는데, 그래가지고 그런 점으로 얘 매매 할만할 것 같은데?
오늘 한번 슈팅은 주지 않을까. 얘는 이제 프로그램은 조금 아침에 안 좋았던 것 같아요. 제 기억으로는. <clears throat> 네, 프로그램은 조금 아침에 안 좋았는데 그냥 일단 이 위에서 시작하길래 차트랑 최근 추세랑 테슬라라는 재료, 그것 때문에 일단 시가에 베팅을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분봉으로 가보면은 아직도 괜찮아 보여요. 자, 이거 딱 봐도 저항이었는데 위에서 시작을 했죠. 그래서 그냥 시가부터 매수를 한 거예요. 좀 더 크게 보려고 했는데 이제 테마가 돈이 다른 쪽으로 빠지는 게 보여서 이제 매도를 했습니다. 그거는 이따 설명드리고, 오늘도 내려오면서도 이 자리에서 결국 지지를 하고 끝나고 있어요. 이런 점 아직은 스윙으로 갔다가 이쪽 섹터를 지켜볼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 테슬라 재료가 이어지는 거에 따라 아직까지는 좀 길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2차전지라는 건 어찌됐든 지금 조 바이든 후보 그 공약도 있고 우리나라 그린 뉴딜 엮이기도 하고, 세계적으로 테슬라 2차전지, 전기차 사용되는 추세 이런 걸로 인해서 조금 나쁘진 않아 보입니다. 아직도. 그래가지고 특별한 건 없었어요. 저항 두 개 만들어 놓고 어제 차트는 거래량을 줄면서 저점 올리고 있었는데 얘가 그 위에서 시작한다. 그렇다고 갭이 5% 10% 과한 것도 아니고 3% 밑에서 2.6%. 아, 얘는 아침에 좀 매매해볼 만하다. 뭐 5% 막 이 정도까지 나왔는데 이건 못 먹고 저는 한 2, 3% 먹고 나왔었어요. 아무튼 아침에 매수를 반짝했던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이 녀석. 그리고서 보안 관련주 같이 설명을 드릴게요. 자, 어제 보안이 뭐가 있냐. 보안 어디 갔지? 지워버렸네요. 토스 해킹 당했던 이슈. 이거 회사는 해킹 아니라는데 여하튼 토스 연결 계좌에서 200만원 빠져나왔다. 도용 부정결제 발생. 이 뉴스 아침에 브리핑을 해드렸었죠. 그리고서 뭐가 있었냐. 토스 말고서 비대면 금융 해킹. 지금 비대면이 좀 발달을 하고 있는데 이런 식으로 했다가 이거 관련해서 해킹 뭐 1억인가 8천억인가 그 뉴스도 아침에 보여드렸어요. 그거 재료 때문에 아침에 보안 쪽도 보고 있었습니다. 대신에 누가 빠르게 튀어가냐 이거를 보고 있었는데 딱 보시면 휴네시온이 강했죠? 휴네시온이 강했습니다. 그리고 휴네시온은 제가 이 종목 끼가 좋다고 설명을 드렸을 거예요. 분명히. 상한가, 상한가, 상한가. 거기다 신규 상장주에서 상장 폐지 위험은 없고 차트상 사실 신규 상장된 지 이제 2년밖에 안 됐기 때문에 차트의 의미는 그렇게 크진 않다. 하지만 얘가 튈 때는 끼가 상당히 좋은 종목이고 얘 상한가 가면 다음날 또 갭도 막 20% 막 이렇게 떠요. 그래서 엄청 좋아하는 끼가 좋은 종목이다 라고 설명을 드렸고 이쪽 위에서 아마 대장주가 나올 것 같다 라고 설명을 드리면서 제가 위쪽으로 좀 나눠놨었죠.
근데 이 중에서 그냥 아침에 휴네시온이 제일 빠르게 치고 나왔어요. 얘 갭 3%, 드림시큐리티 4%긴 한데 얘가 그냥 아침에 하고서 상승률이 빠르게 치고 나가는 것 때문에 보다가 짧게 매수를 해가지고 이렇게 수익을 내고 나왔습니다. 이 종목. 그래서 제 매매는 기본적으로 저 아무래도 전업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 직장인입니다. 직장이 요즘 조금은 한가해서 기술직인데 한가해서 이런 식으로 갖다 매매를 하루 종일 하는 느낌인데, 저는 특별하게 장중에 이제 뉴스 돌파 매매, 재료 매매 할 때 빼고서는 제 영상을 계속 봐오신 분들은 알겠지만 제가 미리 준비해둔 종목 내에서, 특히 재료가 있는 종목 내에서 생각을 하다가 움직임이 제가 생각해두었던 움직임에 부합할 때, 그럴 때 매수를 합니다. 물론 손절은 항상 생각해요. 손절 없는 매매는 항상 없다고 말씀드리죠. 그래서 제 관종을 세팅해 놓는 게 엄청 중요해요. 특히 전업인 아니고 전업인도 더 중요하겠죠. 근데 직장인이다. 직장인은 실시간으로 갖다 종목을 찾을 수가 없기 때문에 미리 준비를 해둬야 하는 게 더 정확하지 않나, 아니 필수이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감히. 그리고서 아이크래프트도 제가 아침에 QR코드 10일날 이거 뉴스, 이거 써있는 거 보이죠? QR코드 10일부터 시행, 이번 달 말까지 계도 기간이다. 이것도 뉴스 딱 해가지고 아이크래프트. 그래서 아이크래프트도 매매했어요. 똑같이. 오늘 이제 종배로 좀 끌고 가고 있는데, 이렇게 해서 여기 5,000원 돌파하고서 좀 흐름 보다가 매매를 했습니다. 크게는 수익 못 냈어요. 왜냐면은 여기서 좀 더 길게 보려고 했었는데, 왜냐면 원래 일단 10일날, 지금 QR코드가 10일날 시행이잖아요. 근데 오늘 올라가길래 오늘 벌써 치네? 해가지고 중간에 매매를 하고 눌림에서 지금 잡았다가 요 10시 부근, 이때부터 제일약품이 움직였던 것 같은데? 예, 제일약품 막 요 부근 치고 나갔죠. 이것 때문에 아, 오늘 치료제로 돈 쏠린다. 그것 때문에 지금 매매들을 제일약품도 매매를 했어요. 당연히. <laughs> 부광약품이 오늘 제일 가장 개인적으로 가장 큰 수익인데, 여하튼 그 돈이 치료제로 빠지는 게 보여가지고 짧게 치고서 아, 얘 오늘은 못 가지만 내일 한 번 더 가줄 수 있겠다 싶어서 이제 이런 식으로 갔다가 좀 모았습니다.
뭐 모았다 해봤자 어차피 단타 계좌에서 막 뭐 4, 5천도 모은 것도 아니고 한 1,000 얼마 들고 있는 것 같은데 이 녀석. 여하튼 일단 모았어요. 얘는 종배 개념으로. 왜? 오늘 시세를 주려고 해가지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놈이 오늘 이 전고점을 넘어줄 줄 알았어요. 근데 시장이 대응이 정말 중요한 게 뭐냐면은 이렇게 가다가 조정 주고서 여기서 돌파하려고 하는데 시장에 다른 강한 테마가 등장을 해버리니까 돈이 그쪽에 쓸리면서 얘가 빠지는 게 보였어요. 그러니까 여기 두 번째에서는 이제 짧게 손절을 쳤고, 그래도 얘는 내일 QR코드 실행이니까 아직 한번 뭐는 있을 것 같다 싶어서 여기서부터 슬렁슬렁 모아갔어요. 그런 모습입니다. 지금 이 녀석. 한마디로 오늘 갈 줄 알았지만 장중에 다른 강한 놈이 나왔기 때문에 거기서 이제 또 눌림에서 매매하던 거 짧게 치고 거기서 더 내려가길래 종가 베팅 개념으로 갔다가 천천히 모아간 모습입니다. 한마디로 오늘 시장 흐름이 아침에 전기차, 그리고서 이제 이 한화 아침에 크게 떠가지고 수소차에도 이슈를 좀 끌어주다가 그러다가 이제 뭐냐 그 치료제 쪽 제일약품이 먼저 쏘아 올리고 그러면서 나머지가 따라갔죠. 그리고 제일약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가 2군 치료제들 돈이 좀 쏠릴 것 같다 그러면서 나파모스타트 얘도 좀 움직일 수 있을 것 같다 라고 설명을 드렸어요. 근데 오늘 진짜 좀 괜찮았죠. 움직임들이 다 2군 치료제들이 그냥 대거 움직였어요. 대거. 제일약품 뭐 해가지고 뭐 부광약품, 신풍제약은 사실 조금 예상외였는데 신풍제약도 같이 꼽사리로 갔다 상한가까지 갔죠. 제일약품, 부광약품 뭐 이런 애들이 움직였고, 그 다음에 방금 뭐 말씀드리려고 했었는데 까먹었네. 잠깐만. 반일테마 애들은 일단 종배했다가 아침에 뭐 뉴스 안 나오면 지금 일단 팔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 갖다가 손절치고 있습니다. 샀다가 손절치고 샀다가 손절치고 하고 있어요, 이 새끼들. <laughs> 근데 이 중에 뭐 하나 나오긴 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얘네들 차트 자리가 이제는 밀리기 쉽지 않은 자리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오늘 거래량 완전 죽은 상태에서 밑꼬리까지 달죠. 이런 식으로 또 얘는 지금 이슈 하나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이슈 하나. 그래, 일본에서 한 번만 지져라. 한 번만 지져라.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제 눈에는. 그래가지고 뭐가 있었는데 지금 보여드리려고 했던 게 잠시만. 드림텍도 매매를 했구나. 드림텍 얘가 아직 저는 좀 아직 길게 본다고 했죠. 근데 뭐 오늘 얘도 결국에는 아침에 움직이길래 크게 보려다가 실패했어요.
한 3%에서 익절하고 말았는데 이거는 욕심입니다. 네, 이 고점을 넘어주길래 얘 괜찮은데 하고 들고 있다가, 자, 시간을 보시면 9시 24분 이때부터 내려오죠. 여기까지 들고 있었어요. 왜냐면 당연한 조정이라고 생각을 해서 분할 매수를 할까 말까. 근데 자, 시간대가 똑같죠. 9시 51분 제일약품, 9시 57분, 막 48분 올라와가지고 그것 때문에 아, 얘도 오늘 못 가겠다. 똑같아요. 오늘 그냥 아침에 매매는 이것저것 했는데 결국 치료제, 제일약품이 세게 올라오면서 그것 때문에 그 시간대에 맞춰서 아, 치료제에 돈이 너무 쏠린다. 그래서 다 손절을 친 거예요. 제일약품은 정작 그러면서 이제 보시면은 9시 53분, 아까 전에 제가 다른 애들 정리, 뭐 손절이든 익절이든 정리했던 시간에 제일약품을 샀죠. 그 이유도 똑같아요. 여기에 돈이 몰리는 걸 봤으니까 얘를 매매하면서 다른 애들을 정리한 거예요. 시장의 흐름, 그거에 맞춰서 매매를 했고, 부광약품은 다음 영상에서 아예 따로 얘는 좀 설명을 드릴게요. 얘는 오늘 개인적으로 매매를 좀 지독하게 해가지고 부광약품이 저 싫어할 수도 있어요. 여하튼 치료제 쪽은 다음 영상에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하튼 직장인들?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관심 종목 준비해두는 게 정말 매매에 크다고 생각을 합니다. 뭐 이제 진짜 가끔 말씀드리지만 뭐 실력 있으신 분들은 그날 뭐 등락률 상위, 거래대금 상위, 거래량 순위권 뭐 이런 걸로 정리해서 실시간 종목 조회랑 보면서 매매하시는 분들이 있지만, 특히 저처럼 직장인 분들은 일단 이런 뭐 그냥 시장에 존재하는 테마들 다 정리해두는 게 좋아요. 저는 오늘 아침에 밥캣은 이제 1,000만 원 끌고 왔었는데 개파락하면서부터 두들겨 맞고 시작을 했어요. 한 50인가 60인가 일단 까이고 시작을 했는데, 그렇더라도 손절에 막 의기소침할 필요 없고 오늘도 무언가 다른 강한 테마가 움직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준비해뒀다가 거기에 타서 같이 따라가면서 매매를 해가지고 결국에는 그런 식인데, 여하튼 매매는 준비해두는 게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그래서 항상 제가 이 쓸데없이 하는 게 아니에요. 새벽에 일어나서 아침에 관심 종목 정리하고 그날 밤에도 정리하고 다음날 뭐가 이슈 될지 혹은 이번 주 중에 뭐가 이슈가 될지 계속 정리하는 게 쓸데없는 행위라고 보실 수도 있겠지만, 저는 그런 쓸데없는 행위들 속에서 매매할 종목들을 찾아냅니다. 내가 이것들 이런 관심 종목 섹터별로 다 모아놓고 뜬금없이 그날 실시간 종목 조회에 올라오거나 그런 걸로 갖다 해서 매매해가지고 수익 내시는 분들이 있긴 있지만, 당연히 미리 준비해둔 곳에서 움직이는 거, 특히 딱 이게 모아두면은 한눈에 아, 치료제 내가 동화약품, 명문제약, 제일약품, 부광약품 막 이런 식으로 다 치료제 섹터를 모아뒀는데 여기서 딱 보면은 얘네 많이 움직였죠. 신풍 시리즈가 있는데 뭐 혈장도 움직이고 이거 뭐야 제일약품, 그리고서 막 램데시비르 600배 효과 딱 봤을 때 이렇게 모아두면은 어디에 돈이 쏠리지? 하면서 거래대금까지 한눈에 보이잖아요. 오늘 치료제 섹터에 진짜 돈 많이 터졌어요. 부광약품 1조 2, 1.2조 터졌습니다. 예, 1.2조 터졌어요. 신풍제약도 6천억 터졌어요. 차트 저는 사실 이 고점은 돌파할까 싶었는데 와 <laughs> 해내더라고요. 그런데 뉴스가 없어가지고 저는 개인적으로 얘는 건드리진 않았습니다. 뉴스가 없어서. 피라맥스 뉴스 재탕이긴 한데 아무튼 그런 영상은 다음 영상에서 좀 더 디테일하게 말씀드리고, 오늘 매매했던 틀에 대해서 미리 준비를 해둔 자와 준비를 안 한 사람, 뭐 자신이 실력이 그만큼 있으면 상관없어요. 근데 준비를 해두는 거는 내가 실력이 좀 더 부족하더라도 그걸 미리 준비해둬서 커버를 칠 수 있다는 겁니다. 그걸 위해서 관심 종목을 미리미리 세팅을 해두고 모아두고, 그리고 흐름도 제가 주말 중에 치료제 영상 올려놓은 게 있었죠. 거기서 그 영상 보신 분들은 기억하실 거예요. 주말 중에 일양약품이랑 저번 주 금요일날 대웅, 일양약품 이런 걸 보면서 말씀드렸던 멘트 중에 하나가 지금 1군 치료제, 파미셀, 램데시비르, 그리고서 뭐 있었지? 1군 치료제가 뭐 BC 클로로킨 이런 애들에서 다른 2군 종목들로 지금 좀 돈이 몰리려고 하는 2군 치료제에 순환이 돌 것 같다 말씀을 드렸어요. 물론 그거는 결과적으로 지금 오늘 돌기는 했는데 결과적으로 돈 거지만 미리 생각을 하고 있다가 오늘 2군 치료제 다 돈이 들어오네? 그래서 따라서 매매한 거랑 완전 달라요. 아예 그런 생각조차 안 하고 있다가 갑자기 오르는 거 보고 뭐야 얘들 이슈 그렇게 큰 거 없어 보이는데 왜 올라? 단체로 오르네? 뭐지? 이러는 거랑 최근에 2군 치료제, 1군 치료제들 좀 힘이 빠지고 2군 치료제에 돈이 몰리는 것 같네? 2군 치료제들 좀 준비를 해둘까? 그렇게 해서 매매한 거랑 완전 틀이 다릅니다. 그거는 이제 다음 영상에 좀 더 다시 디테일하게 말씀드릴게요. 여하튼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